자, 랜턴 종류입니다. 이거는 25 랜턴 이렇게 빼가지고 초로 붙이고 위로 올립니다. 스프링이 있어서 올라오는 시스템이고, 이거는 25 3개. 이거는 장점이 이제 여기 열이 나기 때문에 동기에 이제 가스 얹고 사용하면 이제 버너를 켜기 좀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루미에르 카피품인데 국산입니다. 노마드라고 제가 놓은 게 봅니다. 이거는 이제 쉽게 말해서 3D 랜턴입니다. 원래는 랜턴 이걸로 되어 있고 로튼 짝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스노피크 카피품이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알리마 랜턴인데 교수형 랜턴이라고 해요. 알리마는 여기는 이제 제가 한 게인데 투명 스티커, 투명 라베지로 프린트한 겁니다. 상하는 그냥 일반 라베지로 이제 프린트 했습니다. A4에다가 프린트해서 잘라가 붙인 겁니다. 여기는 다이소에 판매하고, 여기는 투명 라베지는 인터넷에서 주문해 가지고 프린트 했습니다. 레이저 프린터로, 일반 레이저 프린터입니다. 뭐 한 20만원 안 되는 프린터이기 때문에 집에서 있는 프린터기에 사용 가능합니다. 이 정도로. 그리고 이거는 이제 캡인데 이렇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골제로, 이제 골제로 랜턴은 다 아시겠지만서도 상당히 고가죠. 뭐 예전에 고가가 아니었지 몰라도 이제 알리마가 이 골제로를 카피한 겁니다. 이제 이렇게 켜면 빛이 앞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옆으로 한 번 더 꺼지는 겁니다. 이거 카피 이것도 하나, 예, 2만원 정도 하기 때문에 사실상 배보다 배꼽이 큰 <laughs> 경우입니다. 사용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알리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없으면 대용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빠지기 때문에 반드시 이걸 어댑터를 구입해야 됩니다. 알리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하면 랜턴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등이 올라오고 약한 불, 이제 좋은 불 이렇게 됩니다. 이 가격은 하나에 한 8,000원 정도 꽂힙니다. 근데 이 스티커를 가운데 거 보면 이 가운데 스티커가 하나 보통 10,000원이 넘어요. 10,000원. 근데 이게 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프린터기 집에서 삼기고요. 집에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크리스탈인데, 자, 알마를 해도 되고, 원래는 이제 고체용이죠. 이렇게 자, 불을 꺼야 이렇게 됩니다. 켜놓으면 자, 랜턴 빛이 되겠죠. 자, 켜볼게요. 자, 랜턴 빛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충전용인데, 한때는 이제 감성으로 약한 불을 이렇게 하면 잘 때는 물건 처기 좋고 좋아요. 무게는 안 무거운데 이제 부피가 있기 때문에 조금 그렇죠. 25는 단점이 이제 뭐냐면 불빛이 약하기 때문에 조금 그래요. 자, 이렇게 불을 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밝지 않기 때문에 좀 그래요. 꺼버리면 이거 하나 갖고는, 자, 이것이 이제 이런 게 있는데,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등은 이래 돼요. 밖에 막히면 이래 돼요. 이제 이게 25단쪽 캔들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켜볼까요? 스프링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총 올라오게 됐어요. 이제 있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빛이 한쪽으로 이제 반사가 되라고 이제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합니다.
이야기했듯이 위에 이제 뜨거워지기 때문에 벌써 열이 나네. 장점은 약간의 <laughs> 체온도 유지된다는 거하고 여기서 뭐 데울 수 있다는 거. 양초 캔들 위에서 따뜻한 걸 데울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뭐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요. 근데 이런 거 다 있는 캔들이 있어야 돼요. 이게 있어야 갖고 다닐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게죠. 요 안에 씨앗 가야 돼. 아니면 이 유리가 있기 때문에 깨져요. 그리고 저것도 노마드도 네, 식으로 케이스가 있어야 됩니다. 케이스가 없으면 다 깨져요. 유리 제품은. 이런 거는 괜찮지만은 좀 이거는 다 깨집니다. 일단 이것도 끄고 보시면 가스를 어디로 켜나 하면 요 밑으로 불을 밝히게 돼 있어요. 밑으로. 저것도 그렇고 돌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불을 밝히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너무 많은데 생각보다 이거보다는 안 예뻐요, 사실상. 자, 이제 이렇게 해갖고 딱 하면 이렇게 불이 이 3D 램프라고 불빛이 사진상 보기 3D 램프가 훨씬 예쁘구나. 예쁘네요. 이거는 장갑끼리 이거는 엄청 뜨겁기 때문에 장갑 안 끼고는 상당히 위험해요. 자, 밝기 조정은 이제 밑에 거로 합니다. 이렇게. 뭐 이거를 약간만 더 올릴 수 있겠죠. 너무 올리면 안 돼요. 이 정도. 이게 이제 밝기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일단 빼시고, 자, 이렇게 이것도 한번 켜볼 거지? 이렇게 됩니다. 약한 불로. 와, 보세요. 이 진짜 예뻐요. 봐. 그거는 놔두면 자체가 예쁘네.
자, 이거는 소화기. 소화기. 진행해놓기 이것도 그냥 나쁘지 않네. 크리스탈은 진짜 보기가 더 예쁘다. 이게 제일 예쁘다, 이게. 예쁘기나. 케이스만 없으면 깨져. 이 케이스에. 여기다 케이스도 보고. 자, 이리가 이것도 예쁜데. 자, 이렇게 해볼게요. 크리스마스. 딱 가니 이게 VCM에 이래. 이제 그래서 이제 불 밝기 조정을 이걸로 아예 안 올라오면 이걸 해야 돼. 근데 지금은 거의 다 올라왔는 것 같아. 이렇게 너무 세워서 이 정도가 적당해요. 불 밝기는. 가서 끄는 거 진짜 예뻐요. 그죠? 영상을 제가 다 참 보고 이미 빛이 알면은 온몸에 있으니까 밑에가 빛이 안 보이니까 골제보다 골제는 이 전체적으로 빛이 나는데 안 예쁘네요. 이거는 완전 골제도용이네. 틀리네. 이게 앞서가 있지만서도 약간 빛이 아랫빛이 약해. 그래서 역시 골제보다 안 예쁘네. 골제 전용하고는 또 틀리네. 위에서 보면 상관이 없는데 아까 밑에서 보면 밑에 빛을 완전히 못 살려줘요. 골제에 비해서. 빛이 아래를 향하기 때문에 밑에까지 다 깨끗하게 빛이 반사돼. 이거는 철사로 와이어인데 리모컨이 됩니다. 리모컨이. 이거는 인터넷에서 주문하다 인터넷에서 7,000원, 8,000원인데 다이소에 3,000원에 팔아요. 여기서 음수도 여기서도 버튼으로 되고, 예. 이것도 똑같고, 이것도 다이소 3,000원이. 이거는 그냥 바꾸는 건 변경 안 되는데 이거는 다이소에서 2,000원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인터넷에서도 한 6,000원 정도 하고. 이거는 비아그네스 그게 뭐 이거 지침등으로 쓰는 건데 너무 어두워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안개 찾기 좋은 정도죠. 이것도 뭐 리모컨이 되고 지구도 패턴을 바꿀 수 있고 이렇게요. 깜빡이 모양을 바꿀 수 있어요. 리모컨.
바꾸고 모양 바꾸고. 이게 와이어기 때문에 사실상 이렇게 뭉쳐도 상관이 없어요. 손에 이래갖고, 그죠? 어떻게 보면 안전한 거죠. 이게 그 뭡니까? 몇 개 연결되는 거 추가를 해가지고 한 개로 해도 되고, 됩니다. 예쁘죠? 무게가 가벼 한 줌도 안 돼, 한 줌도 안 돼. 한 줌이 아니고 이거는 뭐 몇십 그램, 몇십 그램 제일 가볍지, 이 정도는. 그래갖고 이게 5m이기 때문에 쭉 늘어나가지고 줄을 해놓으면 예뻐요. 이렇게 되면 되죠. 자, 이리 해가지고 끝이네요. 와, 루메나 랜턴 이게 엄청 밝아요. 이거는 완전히 단체 갔을 때 쓰는 게인데 양방향 충전해서 충전이 가능해요. 물론 저거 알리마도 되지만 알리마는 용량이 작아서 그렇고 이거는 만 정도 되기 때문에 웬만한 핸드폰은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기 이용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게 지금 한 6, 7년 쓰는 건데 아직까지 <laughs> 때가 많이 묻어갖고 한번 싹 닦아갖고 깨끗해졌네요.